바이올렛 에버가든을 보다 보면 주인공인 바이올렛이 물건을 깨물어 보는 장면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올렛이 물건을 깨무는 행위의 의미에 대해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일 화에서 바이올렛은 태어나자마자 선물로 받은 곰인형을 깨물어 보는 모습이 나오죠. 물건을 입으로 깨무는 행위를 생물학적 관점에서 해석해 본다면 주로 짐승들이 보이는 행동으로 이 물건이 실제로 먹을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 판단을 하기 위한 본능적 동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의 관점에서는 아직 언어를 터득하지 못한 아기가 물건을 깨뭐으로써 자기 의사표현을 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이 화에서도 의수에 끼고 있는 장갑을 입으로 벗기도 하고 길베르트 소령이 선물로 준 브로치를 입에 갖다 대기도 합니다. 초반부뿐만 아니라 중반부인 칠 화에서도 마찬가지로 브로치를 깨무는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미루어 본다면 바이올렛이 물건을 깨무는 행위는 그녀의 인간성 내지는 사회성이 아직 어린아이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이올렛은 그동안 전쟁터에서 오직 사람을 죽이기 위한 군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죠. 전쟁터에서는 약간의 방심이 곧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들과 싸워 살아남기 위한 본능이 가장 중요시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짐승이나 아기처럼 물건을 깨물어 보아 안전을 확인하고 자기 의사를 나타내는 행위가 습관화되었을 수밖에 없겠죠. 바이올렛이 가장 많이 깨물어 보는 물건은 바로 브로치입니다. 브로치는 과거 길베르트 소령이 바이올렛에게 선물로 준 아주 소중한 물건입니다. 혼자 있어 외로울 때, 길베르트 소령이 생각날 때 바이올렛은 그리워 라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바이올렛 에버가든의 초반부 기준으로 바이올렛은 사람의 감정에 대한 공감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 대신 브로치를 직접 입에 갖다 대거나 깨물어 봄으로써 길베르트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합니다.
絶対絶対少佐を死なせません。
やめろ。もうやめてくれ。君は生きて自由になりなさい。
바이올렛 에버가든은 전쟁으로 얼룩진 한 사람의 이야기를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현실적인 측면에서 그려내고 있습니다. 말로 하는 감정 표현에는 서툴러도 깨무는 행위와 같이 자신만의 방법으로 꾸준히 감정을 표현해내는 바이올렛. 슬픈 전장 속 그녀가 전쟁에서 벗어나 일상의 사람들 틈에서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한번 감상해 보심이 어떨까요? 이상 팀 서브컬처 쇼크의 제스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